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영감입니다.
안녕하세요. 빈티지 팔고 있는 송은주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 영상에서 정말 자주 소개해드렸던 컬러콜라에서 이번에 시즌오프 세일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이제 진행을 하는데 플러스 추가 십 퍼센트 쿠폰까지 매겨가지고 지금 쇼핑하시면 좋을 만한 제품 제가 세 가지를 준비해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은주랑 저랑 스타일이 정말 다른데 은주는 은주 느낌대로, 저는 이제 제 느낌대로 스타일링하는 영상들을 준비해 왔고요.
음흠.
이번에 은주는 스타일링을 할 때 어떤 느낌으로 좀 준비를 해보셨는지.
저는 약간 원래 평소에 제가 입던 아, 너무 긴장돼! <laughs> 너무 긴장돼! 평소에 원래 좀 검정 옷을 좋아하는데 그냥 똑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음.
좀 어울리게. 조끼는 제가 한 사, 오 년 전쯤 구매한 건데 국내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일본 도쿄 갔을 때 빈티지로 구매한 와이쓰리 스커트거든요. 기장이 엄청 길고 편해가지고 좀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거에다가 컬러콜라의 로퍼로 마무리.
러퍼.
제가 이번에 입은 스타일링의 경우에는 위에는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쿠메의 이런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걸 입어줬고요.
음, 너무.
그리고 하의는 뭔가 동양적인 패턴이 들어간 국내 브랜드 라모랭의 이런 버뮤다 팬츠를 입어줬습니다. 옆에 이런 식으로 에스닉한 무드를 좀 낼 수 있게 키링을 이 위에다가 달면 이게 안 보일 것 같아서 일부러 여기 주머니에다가 달아놨거든요. 그러면 적당히 이렇게 포인트 줄 수 있는 느낌. 신발은 컬러콜라의 플립플랍을 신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발만 로퍼로 바꿔줘도 딱 단정해지는 느낌이 든단 말이지.
음. <laughs> 짠! 완전 분위기 완전 바뀌었어. 완전 격식 차려진 사람.
그치?
아까는 동네 마실이었는데 어디 클럽 가도 될 것 같은데?
로퍼를 데일리하게 신을 수도 있지만 신는 순간 그래도 어느 순간 격식이 갖춰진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음흠.
위에는 이렇게 그래도 패턴이 어떻게 보면 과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패턴인데 얘로 딱 단정하게 잡아주는 느낌?
사실 아까랑 옷도리는 똑같습니다. 바지는 빈티지인데 제가 요즘 진짜 애착하는 바지예요. 완전 힙두루 맞두루. 근데 이 더비랑 완전 찰떡. 그리고 아, 이거 목걸이. 친구 브랜드인데 선물 받았어요. 오브 오크라? 이태원 사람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딱 오자마자 이 신발이 제일 눈에 띄었거든요. 완전 제 스타일. 여기 약간 앞코도 빈티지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이번 스타일링의 경우에는 제가 평소에 정말 잘 착용하고 있는 데님 팬츠와 이게 제가 한 십 년 정도 입은 것 같거든요.
음.
이거랑 같이 더비를 매치해줬습니다. 팬츠가 엄청 빈티지한 느낌이어도 이런 더비나 로퍼 같은 걸 신어주면 그 와중에서도 좀 깔끔함을 좀 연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얘 신발의 특징 같은 경우에 여기가 살짝 이렇게 주름지면서 여기가 얄쌍해요. 이 앞코 쪽이 이렇게 살짝 flare fit으로 연출되는 이런 팬츠랑 딱 입을 때 섹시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 음.
살짝 요정 발 같은 느낌.
음. 음.
라운드가 넓은 티셔츠를 이너로 입어줬고 쿠메라는 브랜드의 오색 찬란한 가디건을 한번 걸쳐줬습니다. 무지개떡 가디건. 조금 컬러풀하면서 그래도 단정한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 근데 얘를 벗으면 바로 그냥 평소 박영감 되는 거예요.
<laughs> 보여줘요, 보여줘요.
<laughs> 얘를 벗으면 그냥 루즈한 핏감의 티셔츠에 빈티지한 데님 팬츠, 그리고 더비.
음.
여름철 스타일링은 이렇게만 입어도 끝이죠. 이런 뭐 팔찌나 반지, 목걸이 같은 것들로 항상 포인트를 주는 편이에요.
이번엔 영준이 오빠의 아이템을 좀 협찬받았습니다. 아까 오빠 입던 티셔츠랑 이거는 리바이스 오공이 빈티지고요. 벨트도 영준이 오빠 거 협찬 좀 받았습니다. 나 좀 편안하게 입어봤어요. 쪼리는 편한 게 최고니까. 좀 발톱 <laughs> 네, 발톱 멍이슈로 조금 근접이 조금 어려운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좋아요. 여기서 한번 내려볼게요.
네.
그 착화감이 어떻습니까?
이거 진짜 너무 편해. 이 값 주고 사면 너무 감사합니다. 편하고 일단 부드러워. 안 신은 것 같아. 너무 좋아.
<laughs>
일단 색감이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청바지랑 입기도 너무 좋고.
이게 싹 딱 잡아주면서 뭔가 안 헐겁게 딱 조여주는 느낌?
원래 걸을 때 좀 벗겨지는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쪼리가.
어.
근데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지금 입고 있는 스타일링의 경우에는 제가 작년부터 정말 잘 애용하고 있는 르마드의 니트 베스트랑 르마드의 쇼츠 팬츠, 컬러콜라의 플립플랍으로 스타일링을 맞춰줬습니다. 플립플랍이랑 이제 같은 컬러의 반다나를 매치함으로써 いらっしゃいませ 느낌 어느 정도 이제 넣어주면서 스타일링을 한번 뽐내봤습니다. 여름에는 막 그렇게 다양하게 두껍게 레이어드하기가 힘드니까 이런 액세서리 포인트 하나하나씩 계속 시도해보고 도전해보는 그런 재미가 있는 계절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맨들맨들 보드라워가지고 진짜 얼굴을 비벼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laughs> 이게 육만 칠천오백 원이면 마음에 드는 컬러 한 두 가지 정도 쟁여놓기도 되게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짙은색 하나랑 좀 밝은 컬러 하나 있으면 활용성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은 팬츠를 좀 바꿔봤어요. 이것도 빈티지 샵에서 제가 한 이 년 전에 구매한 건데 기장도 엄청 길게 나와가지고 밑에도 이렇게 해져 있어가지고 좀 빈티지하게 착용 가능한 그런 옷입니다. 마지막 착장 소개해주세요.
지금 착장의 경우에는 플립플랍을 보통 평범하게 대중들이 쉽게 입을 수 있을 만한 스타일링을 해봤고요. 여유로운 실루엣의 selvage 데님 팬츠와 웃도리는 이거 군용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타이트한 군용 반팔 티셔츠로 그냥 스타일링 끝냈습니다.
음,
남성미, 좀 터프한 무드를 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감미.
영감미, 영감미 넘치는 룩입니다.
음, <laughs> 완전 영감미. <laughs> 색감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laughs> 아래 신발톤이랑 이거 위에랑 같이 좀 빈티지하게 좀 빠져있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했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꾸민 느낌 없이 그냥 편안하죠, 봤을 때.
음.
구스구스.
끝.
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리는 더비슈즈랑 로퍼의 경우에 겉감은 말가죽으로 되어 있고 속감은 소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정상가 이십팔만 원인데 지금 이렇게 엄청난 세일이 들어갔을 때 십오만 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에서 할인을 한번 들어갈 때 되게 야무지게 넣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하시면 되게 합리적인 금액에 구매하셔가지고 오래도록 신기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발장에 있으면 손이 진짜 자주 가요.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컬러콜라를 경험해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은주랑 같이 컬러콜라의 신발들을 활용해가지고 여러가지 스타일링들을 보여드려봤는데요. 야무지게 괜찮은 아이템 쇼핑하셔가지고 잘 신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은주의 후기!
아, 저 너무 말도 못하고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그랬는데 아, 오빠랑 이렇게 찍게 돼서 너무 좋았고 진짜 강추! 완전 강추! 그냥 강추!
<laughs>
무조건 사세요! <laughs>
그럼 오늘 신어본 것 중에서 은주의 최애 픽!
저는 사실 더비 슈즈가 완전 제 스타일이긴 한데 데일리로 완전 잘 신기에는 이 플립플랍 추천드리고 제 픽은 더비 슈즈다.
어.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스구스!